아침부터 뭐 할 거냐면 이걸 할 거랍니다. 연두 스무디 레시피. 이게 제가 유튜브를 또 방랑하다가 새로운 박사님을 만나게 되었어요. <laughs> 새로운 의사쌤의 영상을 보게 되었는데 그분이 이렇게 이걸 스무디를 갈아 마시면 좋다고 해가지고 집에 다 재료가 마침 있고 얘가 간독소 콜레스테롤을 낮춰주는 그런 주스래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레시피는 일주일 분량인데 무슨 맛인지 모르니까 한 해 분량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너무 작은데? 200g이 일주일 분이라고 그랬는데 이거만 뭐라고? 한 해분에 브로콜리가 이거밖에 안 들어간다는데? 양배추는 한 40g? 70g이야. 그냥 일주일 해버릴까? 아니야. 후회할 것 같아. 양배추 조각조각대로 모아. 그럼 40g이 되네. 일단 이걸 씻고 이거를 찌래요. 양배추를 4, 5분, 브로콜리 2분이라고 그랬거든요. 그리고 그 사이에 그럼 얘를 120g. 아보카도가 제일 많이 들어가네. 120g이 아니지. 계산 잘못했다. 51g이야. <laughs> 헤헤. 레몬즙 12g. 꽤 많이 들어가네 이것도. 오, 14. 뭐 많이, 그래, 많이 먹어. <laughs> 찌기 전과 후가 무게가 달라질까? 브로콜리가 대략 한 65에서 70g이어야 되거든. 아니 뭐라는 거야. 30g 안 되는 게. 아하, 찌고 나니 무게가 달라졌어. 그럴 수 있지. 그죠? 오케이, 대충 이해했어. 대충 된 것 같아. 그리고 물! 물은 한 100ml 정도 다 넣어버려. 양이 생각보다 적은디? <laughs> 이거 여기다가 아침 식사로 먹을 사람들은 프로틴 같은 거 타서 먹으라고 하시더라고요. 아보카도가 있으니까 온도가 낮아지겠지? 갈아볼게요. 으악! 이거 꽤나 되직해 보이는데? 이봐요. <laughs> 안 내려와. 꽤나 되직하네. 거의 뭐 진짜 진짜 스무디네. 그래 맞아. 이거 스무디지. 이거 봐. 맛을 한번 볼게요. 어우, 레몬 맛밖에 안 나는데? <laughs> 먹을만 해요, 맛이. 물을 좀만 더 넣을래. 그리고 알룰로스 단맛 어쩌고로 넣으라고 하시던데 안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이것이 오늘 아침. 제가 아직 건강검진 결과가 나오진 않았지만 <laughs> 콜레스테롤 높아지기 전에 낮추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
레몬 맛밖에 안 나. 내가 나누기를 잘못했나? 진짜 레몬 맛밖에 안 나는데? 맞는데? <laughs> 12.85g 넣으라고 했는데 14g 넣은 거긴 하지만 레몬, 그냥 되직한 레몬 어쩌고 먹는 맛이에요. 이거 맛없다고 하기 힘든데. 쉬어. 출근해볼게요. 안녕. 일하다가 너무 배고픈 거예요. 견딜 수가 없었어요. 쉐이크를 <laughs> 먹겠어요. 점심에 밥 먹어야 되는데 모르겠고 <laughs> 오늘은 물에 타 먹어볼게요. 제가 물에 한 번도 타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무슨 맛일까? 나쁘지 않네요. 그냥 좀 가벼운 느낌? 그리고 쿠팡에서 산 거. 최저가 떴길래 산. 이거 이미 이거 먹고 있는 거거든요. 최저가가 뜬 거예요. 이거 제가 25,000원인가? 최저가가 19,000원에 떠가지고 <laughs> 이건 참을 수 없어. <laughs> 제가 진짜 막 최저가 진짜 엄청 많이 찾아보거든요. <laughs> 이건 사야 돼. 일하러 가볼게요. 잠시만입니다. 어제 사온 계란을 좀 정리하고요. 비가 오니까 축축 처지고. 제가 다 좋은데 채 써는 게 너무 얇아. 좀 두껍게 썰어지면 진짜 좋을 텐데. 어쨌든 오늘도 갈아봅시다. 이번에는 절일 거예요. 어제 실패했잖아요. 어제 썰었던 애들 넣고 소금, 계란. 새로 사온 계란은 계란이어서 좀 작은디 작으면 하나 더 넣으면 되니까. 양파가루는 맨날 굳어. 짤순이 사고 싶어, 짤순이. 좀 더 포만감을 주겠어요. 이게 8분의 1컵? 치즈 두 스푼만. 짠! 반죽 끝!
짜잔! 어떻게 비주얼이 괜찮나? 이렇게 보여줘야 되나? 거꾸로인데. 헤헤. 아, 근데 진짜 어제에 비하면 엄청나게 괜찮은 느낌인데. 김치랑 먹겠습니다. 아, 근데 맛있어. 진짜 맛있어. 환상적. 아, 덱스콤이 어제 밤에 끝났거든요. 당분간 저탄수식을 먹을 거라서 혈당을 체크할 일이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해보니까 뭘 먹어도 식후 운동하면 다 내려가가지고 이제 뭘 먹어도 걱정이 없어. 특히 빵은 운동하면 돼요. 진짜 안 오르더라고. 떡볶이가 최상의 그거 같은데 제가 진짜 떡볶이를 싫어하진 않지만 먹고 싶은데 참고 있는 것도 아니거든요. 언젠가 떡볶이가 막 먹고 싶은 날에 체크해보도록 할게요. 사실 안 먹고 싶어서 안 먹는 거여서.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아, 이거 먹는데도 배가 안 불러. <laughs> 정말 식사량이 스위치온하고 <laughs> 엄청 늘어났네. 너무 맛있어요. 근데 배는 안 불러요. 맛있었다. 사진 안 찍었네. 배가 왔어요. 얘랑 콩국물 왔어요. 짠! 지금은 4시인데 나 이제 고정적으로 이 시간에 간식 먹는 것 같아. 안 먹으면 심심해서 견딜 수가 없네. 이거 입어요. 엄청 되직하다. 이게 두유가 아니고 콩국물이거든요. 세일한다고 <laughs> 자꾸 나한테 핫딜 알려주는데 <laughs> 또 안 살 수 없지. Cheers. 어? 많이 괜찮은데? 근데 그 시장에서 사 먹은 걔가 더 맛있긴 해요. 걔는 진짜 미친놈이었어. 이거 먹으면서 좀 쉬다가 일해보겠습니다. 아, 여러분, 냉동실 문을 안 제대로! 아, 그래. 제대로 <laughs> 닫아서. 이게 살얼음 꼈는데, 그래요. 이렇게 다 살얼음 껴버렸어. 근데 문제는 얘가 다 깨져버렸네. 이걸 실시간으로 보여주다니 진짜 영광이다. 맨날 이러는데. 아, 진짜 신난다. 그래요. 사서 일 만드는, 아, 진짜 바닥 다 찍혔어. 나는 왜 이럴까 진짜. 나는 또 일을 만들었다. 옮길게요. 아, 이거 원래 분리가 잘 되는데. 아, 그래요. 녹으면 신난다. 그래요. 바로 먹겠습니다. 박지랑 저번에 구웠던 두부랑 박지랑 먹을게요. 이걸로 배가 안 찰 것 같긴. 내가 또 뭘 부술지 모르니까 <laughs> 나무 그릇.
아, 근데 이거 생양배추 먹기 싫은데 생각해보니까 전자레인지 돌려먹을게요. 아, 그거 알아요? 양배추를 쪄 먹을 때 양배추 안에 있는 좋은 성분이 더 많아진대요. 우리가 흡수할 수 있도록. 너무 오래 삶으면 안 되고 쪄야 된다고 또 하더라고요. 그래서 적당히 쪄가지고 먹으면 몸에도 좋대요. 쪄서 먹겠습니다. 생거 먹기 싫으니까. 일단 양배추 찌고 두부 올리고, 두부 이렇게 올리니까 되게 맛없어 보이네. 그럼 빨리 얼굴을 바꿔. <laughs> 낙지. 엄마가 해준 해초 샐러드. 이걸 해줄 때 설탕 절대 안 넣었고 알룰로스 넣었다고 강조에 <laughs> 강조에 강조를 하셨던 그 해초 샐러드입니다. 맛있어요. 블랙올리브. 그리고 얘를 썼던 숟가락으로 얘를 그냥 퍼거든요. 제가 옛날에는 그냥 숟가락 2개를 썼어요. 설거지 그냥 2번 하지 뭐 이러면서. 근데 제가 해보니까 얘를 너무 빨리 먹어. 빨리 먹으면 일주일 안에 다 먹을 때도 있더라고. 이렇게 큰 거를 진짜 많이 먹었을 때는, 삼시세끼 먹었을 때는. 요즘엔 그렇게까지는 아니지만 한 2주 안에 먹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먹어요. 그냥 혼자 먹으니까 금방 먹더라고. 그래서 아무튼 이걸 보면서 왜 썼던 숟가락을 쓰지? 라고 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냥 혼자 먹으니까 대충 이렇게 삽니다. 별 차이도 없더라고. 자, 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금요일에 연차 썼어요. 왜 썼냐면 편집하려고. <laughs> 그러니까 영상이 너무 밀려있어서 오로지 편집을 위한 연차를 썼답니다, 여러분. 대단하지 않나요? 맛있어, 맛있어.
제가 알기로는 안 굴러가.
참사로 인한 또 다른 참사.
Tell me why you wanna be on your own. I guess your heart is frozen. Tell me why you wanna be on your own. I guess your heart is frozen. Spinning every river that's inside. Don't hold me back, 'cause I can't. Blame it on the chemical. Blame it on the chemical. Spinning every river that's inside. Don't hold me back, 'cause I can't. Blame it on the chemical. Blame it on the chemical. Blame it on the chemical.
제가 왔어요, 여러분. 오늘 진짜 약간 힘이 없는 느낌? 저탄수화물 식단 하잖아요. 하지만 무탄수는 아니거든요. 제가 점심에 초록물을 한 대접을 먹었잖아요. 저 엄청나게 많은 탄수화물을 먹고 있어요. 양배추 그것도 다 탄수화물이고요. 그 뭐 소스 닭가슴살에 당분이 뭐 얼마 있지도 않지만 어쨌든 거기에도 당분이 있고 제로 안 먹었거든요, 오늘. 그 닭가슴살 그 소스에도 있고 뭐 할라피뇨 그 고추 그 안에도 있고 올리브 안에도 있고 탄수화물을 은근히 먹어요, 제가. 근데도 힘이 좀 없는 느낌이더라고. 내일부터 운동하기 전에 탄수화물 좀 먹고 운동해야겠어. 근데 오늘 근력운동 했으니까 근육이 되라는 의미로 쉐이크를 먹을게요. 몇 번 넣어야 돼? 아, 너무 힘들어. 세 스푼 넣으래. 근데 물에 먹었는데 괜찮은데? 굳이 아몬드 브리즈에 안 퍼먹어도 되는데요? 맛있는데? 근데 저 동네 한 바퀴 한 번만 돌고 올게요. 오늘 집에 너무 처박혀 있어서 산책을 해야 할 것 같아. 산책 운동 아니에요. 알겠죠? 안녕. 야! 많이 더 필요 없고 100g이면 되지 않을까?
힙힌지 잡았죠? 힙힌지 잡은 상태에서 데드리프트 하듯이 내려 내려갈 건데 엉덩이만 뒤로 빼고 무릎은 안 굽히고 쭉 내려갔다가 그러면 햄스트링 엉덩이만 힘이 들어가요. 이렇게 올라오시고 내려가고 올라오고 잘하시는데 엉덩이랑 여기 힘 들어가요. 둘, 15개 할 거예요. 넷, 올라오면서 후, 넷, 여섯, 발 전체 밀면서 후, 시작. 하나,
엉덩이 진짜 없어.
어? 또 어디 갔어요?
내 엉덩이는 어디 갔는데?
올라오고 후 내뱉어요. 후, 들이마시고 바짝 잡고 후.
아홉, 그렇게 많이 했나?
그렇게 많이 했나 하는 걸 무릎 올리세요. 하나, 둘, 안 보이게. 셋, 넷, 다섯, 여섯, 셋.
어디로 아프?
아니, 이 상태 맞으시면 몸이 일자돼요. 이 상태. 다섯,
잠깐.
온다. 일곱, 온다. 여덟, 두 개만 더. 아홉, 마지막. 열.
잠깐만.
하나, 그렇지. 둘, 엉덩 앞으로 조금 더 기울이고. 네, 그렇지.
네.
아홉, 마지막. 열, 됐다. 안 되겠어요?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안 돼, 자,
<laughs>
아,
하나, 둘, 더 내려가야 돼요.
네, 또, 그렇지.
네. 허리 굽지 말고, 맞아요. 열.
시작부터 다른데?
천천히 내리면서 잡고 있을 거예요. 하나, 셋, 넷, 다섯, 일곱. 5만 더 올릴까요? 양쪽에.
밀어놓자, 솔직히.
안 밀어줬어요.
아니,
솔직히.
진짜 아니야, 밀었어.
안 밀었다니까요.
나 손 한 번만 해볼게.
와.
진짜 아니야, 네.
안 밀었어요.
밀었어. 아니, 봐봐. 무게 느낌이 달라.
옆에 잡아도 느낌 나.
아이, 그거
진짜 진짜 볼래요? 안 밀었다니까. 내가 안 밀었다니까.
근데 안 밀어도 지금 혼자 있을 때 느낌 다르다?
내가 손 이렇게 돼.
그러니까 잘 잡고 쉽게
무슨 소리야 지금. 나보세요. 다음에 똑같은 거 갈게요. 약을 파갔네 이 사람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무게 올리지 말라고. 혼자 한 번만 해볼게. 하다가 내가 계속 도움 요청할게.
알겠어요.
네.
네. 열.
맞지?
아, 맞아. 이게 무슨 일이야?
달리 줄 건 없고.
털어온 것 같은데, 지금 고가를.
자, 저 이제 일하러 갈게요. 안녕. 물에 탔어요. 근데 물에 타 먹어도 다 맛있네. 이건 베노포거든요. 굳이 아몬드 브리지 안 먹어도 될 것 같은데? 근데 그 포만감은 아몬드 브리지가 있는. 근데 진짜 다 털었다. 제가 원래 레그 프레스를 10kg 달고 했는데 더 할 수 있다고 막 다시는 거예요. 그래서 알고 보니 전 60을 할 수 있는 사람이더라고요. <laughs> 아, 근데 왠지 모르겠는데 여기 배도 아프다. 복근도 아프다. 배에 힘줘서 그런가. 아, 탈탈 털었다. 근데 하체를 했는데 팔이 아파요. 온몸에 힘을 줘가지고 어제 했던 팔이 아직도 아프네. 재밌었다. 보람찼네. <laughs> 재밌었다. 근데 확실히 운동은 같이 하니까 재밌는 것 같아. 좀 짧게 했어요. 짧게. 1시간 한 10분? 출근하느라. 근데 진짜 근육이 다 사라진 게 너무 느껴져가지고 옛날엔 더 했었는데. 아, 제가 오늘 아까 인바디 쟀거든요. 일주일, 딱 일주일이더라고요. 저번 주 수요일에도 쟀더라고요. 몸무게는 늘었는데 골격근이 늘고 체지방이 줄었더라고요. 그래서 뭐 가보자고, 가보자고, 가보자고. 진짜 이번 주부터 지금 하고 있는 거긴 하거든요. 빡 다이어트? 여러분이 보시기엔 얼마나 빡 다이어트인지 모르겠는데 일주일에 1kg 이상 빼겠어가 아니고 옆길을 가지 않겠다라는 느낌인 거지. 열심히 하겠다라는 거지. 근데 그걸 10일만 하겠다. 왜냐면 12월이기 때문이지. 12월은 어쩔 수 없잖아요. 어쨌든 해보죠. 어쨌든 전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밥을 먹을 건데 케이준을 냅다 뿌려요. 너무 많이 뿌렸다. 버무려. 전날 절여뒀으면 더 맛있었을 텐데 없어. 깜빡했어. 업대가 없어가지고. 이거를 구워 먹읍시다. F99. 중간에 브로콜리 또 추가했어요. 살짝만. 짠! 너무 맛있겠지 않아? 먹으러 가볼게요. 근데 진짜 저탄수 식단 하면 <laughs> 너무 편한 것 같아. 진짜 브로콜리 구워 먹어보면 진짜 맛있어요. 소금, 후추 무조건.
영덕 씨 50여 명의 사람들을 이분들이 아니었다면 희생자 수
진짜 맛있어.
정열 씨 지금 자신을 구해준 이 아저씨분을 떠올리면서 살고 있을까?
아, 근데 진짜 맛있어. 치킨, 치킨. 굽네랑 다른 맛이지만. <laughs>
그래서 우리가.
방금 전 택배 온 것 중에 얘가 있어요. 짜잔! 얘가 그렇게 성분이 괜찮다고 해가지고 원재료를 봤는데 진짜 괜찮은 거예요. 뭐 없어. 카카오 페이스트, 코코넛 과육, 코코넛 꽃 액즙. 이게 다예요. 엄청 좋거든요. 성분도 좋고 칼로리, 당, 탄단지 다 깨끗해요. 엄청 깨끗해. 당은 2g이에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코코넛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안 부서지면 이렇게 생겼어. 근데 되게 많이 부서져 있어요. 맛있네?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맛있어요. 많이 달아요. 이거 다 먹으면 순탄수 14g이거든요. 꽤 높을 수도 있겠다. 지방이 적네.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제 입맛엔 진짜 달아요. 맛있어, 근데. 아, 진짜 맛있다. 약간 바삭하고 눅눅한 초콜릿 맛이 진짜 느껴져요. 맛있어. 이거 요거트랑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제 스타일이에요. 코코넛 향 나고. <laughs> 아우, 온몸에 근육통이에요. 아, 잘 산 것 같아. 가격이 싸지도 않았어. 근데 이렇게 먹는 것도 맛있겠는데 요거트랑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마음에 들어. 오늘 오간식. 이게 바로 벌크업이다. 스위치온으로 나온 <laughs> 오후 간식 먹기. <laughs> 그때 그렇게 불만이었는데 지금은 안 먹으면 오후를 보낼 수 없어. 지금 저는 점심시간이에요. 쉬는 시간이고요. 저희 회사는 쉬는 시간이 따로 있답니다. 점심시간 말고. 아까 택배 온 거 이거를 샀거든요. 이거 스파우컵 얇은 패딩 하나 샀어요. 생각보다 되게 크네? 엄청 크다. <laughs> 이거 라지 정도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되게 큰데? 나 되게 큰 느낌인데? <laughs> 잠깐 거울 보고 와야겠다. 아, 이거 미디움으로 바꿔야겠는데? 너무 큰데? 그죠? 그지 않아요? <laughs> 근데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에는 바꿨거나 입고 있거나 둘 중 하나겠지만. 와, 대박 사건. 가격 바뀐 거 봐. 장바구니에 담아놨었어요. 살려고. 이번 달에 돈을 너무 많이 쓴 거예요. 그래가지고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이렇게 하다가 근데 최저가가 뜬 거지. 제가 지금 최저가에 미쳐있잖아요. 44,900원에 갑자기 최저가 뚝 떨어진 거예요. 근데 지금 54,900원 됐어. 하루 사이. 거봐. <laughs> 해야 한다고 이렇게. 바꿔야겠지, 근데? 이거 단톡방에 물어봐야겠다. 물어봤는데 다 크대요. <laughs> 너무 큰 것 같아. 아니, 이게 남녀 공용인가? 나 왜 이렇게 요즘에 옷 사이즈 선택을 못해? 아, 남녀 공용이구나. <laughs> 미디움 해야겠죠? <laughs> 안녕 여러분, 저녁을 먹을 건데요. 뭘 할 거냐면 일단 아니 여러분, 제가 그거 만들고 싶은 게 있어요. 또띠아 있잖아요. 제가 통밀 또띠아를 먹고 막 혈당 미친놈처럼 올라서 <laughs> 두부 또띠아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 당이 거의 없는. 그래서 그걸 사려고 봤는데 쇼트닝이 들어있는 거지. 그래서 아 진짜 그거 먹고 싶지 않다. 이래서 내가 또띠아를 만들 순 없을까? <laughs> 그래서 두부랑 코코넛 플라워거든요. 얘를 만들 순 없을까? 어쨌든 한번 만들어 보려고. 근데 만들어 볼 건데 만들기 전에 당근 라페를 먼저 만들게요. 금방 해, 금방 해. 팔에 근육통이 있어가지고 <laughs> 칼질 쉽지 않네. 거지같이 잘랐어. 나중에 얘네를 절여야지. 그릇이 좀 작아 보이지만 안 보이는 척. 누가 봐도 작지만 모르는 척. 물기 많은 당근 라페 별로니까. 처음부터 큰데 했으면 진짜 편했을 텐데. 얘를 한 5분 10분 물 나올 때까지 기다리고, 일단 이 두부에 물을 빼줘야 될 것 같거든요. 그럼 전자레인지를 잠깐 돌려볼게요. 물이 나왔고, 물기를 그래도 칠해지려면 어느 정도의 수분이 있어야 되니까 일단 갈아. 소금을 조금, 하나, 둘, 셋, 세 개를 넣고 얘도 그냥 가는 거야. 지금 어떤 재질이냐면 약간 이런 재질. 이제 좀 될 것 같은데? 반죽이 됐어. 어때요? 이렇고 얘를 한번 뭉쳐볼게요. 아니, 내가 할 수 있을까? <laughs> 이게 너무 잘 찢어지는데? 아, 망했다. 망함을 인정해. 보여요? 여기 붙어가지고 다 찢어진 거? <laughs> 다시 밀게요. 너무 크면 찢어질 것 같으니까 딱 이 정도만 해볼게요. 오! 안착을 했어. 아, 이걸 또 카메라에 못 담았다. <laughs> 여러분한테 안 보여줬는데 잘 안착시켰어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거 또띠아 망했는데 또띠아 모양으로 안 구워도 될 것 같은데. 뭐가 됐든 또띠아가 실패했어도 그래도 제대로 모양 난 얘로 먹겠어요.
홀그레인 하나. 이거 두 번 넣으면 1테이블이거든요. 바질을 넣겠어요. 대박. 미쳤다. 진짜 이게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찢어서 올려볼까? 안 싸질 것 같아서 되게 곤란한 모양새가 되었다. 그래요. 일단 모르겠어. 그래도 잘라는 볼게요. <laughs> 너무, 너무 피곤해. 이거 뭔가 데자뷰 같은데 얼마 전에도 이런 걸 먹은 느낌인데. 후기는 그냥 돈 주고 사 먹자. 쇼트닝 괜찮을지도? <laughs> 쇼트닝 걔가 들어봤자 얼마나 들어. 쇼트닝 안 든 것도 있긴 있거든요. 함구맛 건가? 그걸 그냥 사 먹어야겠어요. 손 뒤었어. 이렇게. 보여요? 여기 뒤었어, 뒤었어. 당근 라페가 너무 맛있어. 저 너무 많이 먹어 배가 지금 터질 것 같거든요. 근데 얘를 먹을래요. <laughs> 지금 10시 20분인데 얘를 먹고 편집하겠습니다. 오늘 진짜 많이 먹었으니까 내일 적게 먹을게요. <laughs> 편집을 할게요.